네, 청님도사 정도령것이다. 예, 오늘도 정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면은 어, 탄핵, 탄핵 정국으로 돌입했습니다. 아, 탄핵 시동이 걸어졌는데요. 지금 보면은 어, 뭐랄까, 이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얘네들이 지금 하는 수법을 보면은 일단은 이제 국회는 한마디로 이미 백구십 석 이상을 했기 때문에 어, 탄핵을 할 수 있는 이제 모든 그 국회에서는 이제 기반을 닦은 거죠. 예. 국회에서 이제 탄핵하는 건 일도 아닌 거고, 이제 두 번째로 필요한 건 뭐냐? 여론을 조성하면 된다. 여론몰이를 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론이 이제 어, 윤, 윤석열을 탄핵해라 이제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어, 그러니까 일단 국회는 이제 완전히 탄핵할 수 있는 이제 그걸 어, 왁구를 짰고, 이제는 여론만 조성하면 이제 탄핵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똑같은 이제 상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구월 이십팔일을 어 시작해서 이제 뭐 뭐랄까 아스팔트에서 이제 옛날 말로 데모를 한다는 건데, 그게 이제 올해 보면은 올해 이 이제 상황을 보면은 올해가 보면은 갑진이잖아요. 갑진년이잖아요. 그럼 갑진년이라는 거는 결국 다시 말해서 뭐냐? 이거는 백호대살이란 말이에요. 백호대살. 호랑이한테 물려 죽는다 하는 이 백호, 호랑이를 건드려서 물려 죽는 갑진, 백호대살이 발동하는, 살이 발동하는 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살이라는 거는 우주적 차원에서 보면 태풍과 같은 겁니다. 태풍, 태풍과 같은 거기 때문에 어, 지구로, 지구로 봤을 땐 태풍과 같은 게 이제 살이기 때문에 이 살이 발동하면 뭔가 확 쓰나, 쓰나미처럼 쓸고 가는 게 있어요. 태풍처럼. 그래서 어쨌거나 이 갑진 백호대살이 이제 올해 발동하는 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진이 이게 발동을 하면은 이제 술이 이 음력 구월, 양력 시월 달이 결국은 이 술이 오면서 진술 충을 발동하는 거죠. 충을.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 뭐가 되냐면 이제 백호대살을 이 술이 건드리게 되는 거죠. 건드리게 되면서 싸움이 나는 거죠. 싸움. 예. 그래서 이제 백, 백호대살이 발동을 한다. 그게 원래 이제 운이라는 걸 보면은, 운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백호대살이 왔다 해갖고 무슨 백호대살이 왔다고 맨날 백호대살이 발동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백호대살이 연에 왔다, 월에 왔다, 달에 왔다, 뭐 일에 왔다 이렇게 했다고 해서 올 때마다 백호대살이 발동하는 건 아닙니다. 이때가 발동하는 때가 있어요. 때가. 어, 그러니까 열 번을 왔다고 해서 열 번을 다 백호대살이 발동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으로 왔을 때는 이게 이제 세게 온 거 아니에요. 백호대살이 세게 왔다 하면 좀 약하게, 살살 약하게 흘러 백호대살이 발동해서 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되게 세게 발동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태풍이 왔다고 해서 태풍이 막 세게 올 때도 있고 약하게 올 때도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쓰나미도 뭐 세게 올 때도 있고 약하게 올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운이라는 것도 결국은 어떨 때는 되게 세게 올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되게 약하게 그냥 때 많은 정도로만 올 때가 있고, 아예 뭐 거의 일 같은 거는 이제 기운이 약하니까, 일이나 다른 뭐 기운이 약하니까 이런 거는 거의 발동을 안 할 때도 있어요. 약하기 때문에 그냥 파도 정도로 끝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러면은 음 올해 갑진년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이 우리 같이 영이 발달하는 사람들은 딱 보, 이 보이지 않는 그 기운을 싹 읽어보면은 올해는 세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이게 어, 마치 그 어? 쓰나미를 미리 예측하는, 태풍을 예측하는 사람들이 미리 발견하는 것처럼 이게 뭔가 어? 이게 우리 같이 영이 발달하는 사람 딱 뭔가 조짐이 안 좋다. 갑진이 세게 들어오겠구나 올해는. 이게 이제 딱 촉이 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갑진 이게 다 결국 십이지신장의 그 십이지신장의 조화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십이지신의 조화니까 결국은 갑진 백호살이 발동해서 뭔가 주변 상황이 주변 상황이 뭔가가 터질 것 같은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 결국은 갑진 백호대살을 어, 터트리려는 십이지신장의 조화라는 거죠. 조화. 자, 그럼 올해 분명히 호랑이가 한테 물려주면 당연히 피가 나오겠죠. 피를 보는 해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냐. 그럼 이제 술하고 부딪히면서 이제 피를 본다. 이거, 이거 백호대살이 발동을 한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음, 뭐랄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면은 어, 양력 시월 달에 어, 뭔가가 큰일이 터진다. 어, 큰 싸움이 난다. 큰 싸움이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큰 싸움이 난다. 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뭐 얘네들이 이제 시월부터 뭔가 어? 엄청난 규모의 그 탄핵 집회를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탄핵 집회를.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얘네들이 지금 이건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진짜 끝장 보겠다는 그런 어떤 비장한 그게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얘네가 이제 어? 문재인이가 밀려나고 어, 내려오고 이제 이재명이를 세워서 어? 나라를 이제 빨갛게 만들려고 작정을 했는데 윤 대통령이 이재명이를 이제 깜빵에 내려고 하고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걔들 말로, 어? 속된 말로, 걔네들 말로 검사 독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똥짓 하죠. 아, 이재명이 들어가면 또 누구 세워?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윤석열이를 끌어내려야 된다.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이재명이가 살고, 그래야 자기들이 하려는 그 어, 혁명 작업을 할 수 있다. 결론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예, 윤석열, 윤, 윤 대통령한테 여러모로 협박을 했지만은 윤 대통령이 워낙 강단이 센, 깡다구가 센 사람이다 보니까 아, 하려면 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더 세게 나가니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너 끌어내리겠어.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조선에 있는 모든 빨갱이들이 연합을 해갖고 뭐 한판 벌리려고 하는 것이 이제 시월 달이다. 시월 달. 왜냐면 이제 십일월에 재판이 이제 나오니까 이때 십일월에 재판이 이제 안 좋게 나오면은 물론 뭐 계속 연장 연장해서 뭐 이십, 삼십으로 가겠지만은 어쨌든 이때 일단 한풀 꺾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탄핵을 해야겠다. 그래서 만약에 얘네들이 이제 뭐 시월 달에 탄핵을 못 한다고 해도 결국은 재판을 연장시키면서 계속 어 윤 대통령을 이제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 작업은 계속 진행이 되겠죠. 어쨌든 이제 국회에서는 이제 탄핵시킬 준비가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여론몰이만 하면 되는 거예요. 국민이 원한다. 국민이 원한다. 아스팔트에 어? 국민들이 잔뜩 몰려나서 윤석열 탄핵을 부르짖으면 아, 이렇게 국민이 원하니까 우린 했다. 어? 뭐 문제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국민이 이렇게 원하지 않냐. 그러니까 우린 탄핵시켰다. 그러면 저 겁, 음, 비겁한 판사들도 결국은 아, 국민이 이렇게 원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 하고 승인할 수밖에 없는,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들 이제 그 작업대로 어? 그 뭐야 어? 계획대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거를 다 알고 있는 과연 윤, 윤 대통령이 이거를 어떻게 응? 대처할 거냐. 그냥 꼼짝없이 탄핵 당할 것이냐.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시월 달에 대규모 집회를 통해서 국민 어? 여론몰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국회에서 탄핵 들어가는 거예요. 국민이 이렇게 원하고 있다. 국민의 여론이 탄핵을 원하고 있다. 탄핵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사법부 어? 판사들 압박해갖고 탄핵 시켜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 죄도 없어 끝나, 죄도 없어도 그냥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어, 윤 대통령이 과연 이 대규모 집회가 일어나는 시월 달에 가만히 구경만 하다가 당할 것이냐, 아니면 뭔가 조치를 취할 것이냐, 요게 이제 관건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갑진 백호대살이 결국은 이제 이게 윤 대통령인 거고, 이 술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좌빨들이 되는 거고, 그러면 얘네들이 진을 치니까 진이 또 술을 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용과 개의 싸움이 되는 거고, 결국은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백호대살이 발동하면서 이제 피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양력 시월달, 음력 구월달은 뭔가 큰 어, 싸움이 예고된다. 철학적으로 봤을 때. 예, 그리고 주변 분위기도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건 뭔 얘기하냐? 뭔 얘기를 하냐? 바로 뭔가가, 뭔가가 터지려는 십이지신장의 조화가 일어난다. 우리가 이 비, 비도 엄청 내릴 때는 막 어, 시커먼 구름이 막 몰려오잖아요. 이렇게 뭔가가 조짐이 보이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뭔가가 이게 대박이 한번 터지려고 지금 뭔가가 이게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 이런 이제 이게 이제 보이죠, 우리가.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월은 뭔가 한번 어, 백호대살이 발동할 것 같다. 예, 이런 철학적인 예상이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윤 대통령도 이거를 이제 예상을 하고, 어, 뭐, 음? 뭐, 뭐라 했어, 뭐 하여튼 어, 한판 붙겠다. 한판 붙을 거니까 나를 좀 응원해 달라. 어, 뭐 이런 메시지도 뭐 백병전으로 나가자. 어, 백병전으로 나가자. 이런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신 거 아닌가. 이, 이런 시월달을 대비해서 백병전으로 나가자. 뭐 한판 붙자는 거지. 백병전으로 나가면 한판 붙자 그래. 다이다이 한번 해보자. 이제 뭐 이런 뜻인데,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뭐 시월달에는 그러니까 시월 삼일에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광화문에 많이 몰려서 응원을 해야 되겠죠. 이건 뭐 당연한 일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거 이제, 음, 그러니까 시월 삼일에는 이제 광화문을 몰수히 몰려 나가야 된다. 예, 요거는 이제 뭐 응원을 해야 되니까. 뭐 응원할, 뭐, 뭐 우파들이 뭐 삽을 들 거예요. 뭐 꽃갱이 들 거예요. 응원하는 거 방법밖에 없고, 윤석열 대, 대통령이 백병전도 나갈 수 있게끔 응원하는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지금, 어, 뭐야, 장제원, 장제원, 어, 이 박사가 요즘에 그 광화문, 아, 저기 그 부정선거 집회를, 부정선거와의 싸움을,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예상에 없었던 카리스마 있는 복병이 나타났죠. 어. 그래서, 어, 우리 장제원 박사가 아주 열심히 그 용산, 아, 저기, 저기 뭐야, 그 과천을 비롯해서 또 안양, 예, 여기서 이제 열심히 싸웠지만 결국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법으로는 안 된다. 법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 얘기는 했었지만 결국은 다 기각당하고, 예, 지금 이제 결국은 밀려났는데, 이제 뭐 용산에서 한번 해보겠다. 용산에서 윤 대통령한테 한번, 어, 뒷다리 잡고 한번 늘어져 보겠다. 이제 이런 어떤 집회를 해보겠다는 그 용산 대첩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메시지가 내려왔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이제 훌륭한 생각이다. 훌륭한 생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어, 부정선거를 조선 땅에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윤 대통령 한 사람밖에 없다. 이것도 윤 대통령이 해주면은 가능하고 안 해주면은 뭐 나가리죠. 예. 누가 해줄 사람이 없어요. 누가 아무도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 뭐 광화문 어, 광화문 사람들이 뭐 대규모 대형 집회는 잘 하지만은 대형 집회는 잘 어, 하지만은 아쉽지만 요즘에는 뭐 부정선거에게는 거의 안 하, 말을 안 하더라고. 부정선거 포기를 했는지 아예 얘기도 안 하고 뭐 그냥 신문이나 뭐, 어? 뭐 화장품 같은 거 팔려고 현안이 돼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이게 광화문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부정선거를 거의 포기한 게 아닌가 싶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뭐 부정선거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건 고사하고 뭐 그냥 아예 토론 자체를 안 해버리니까, 아예 입, 입도 뻥끗 안 해버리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장제원 박사가 그래도 열심히 나름대로 어, 미력하게나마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그 장제원 박사의 그 용산 대첩에 어, 좀 힘을 실어줘야 돼요. 여기 힘을 실어. 내가 뭐 광화문 소송이다, 뭐 자유마을 소송이다 이런 거를 따지지 말고, 장제원 박사가 잘 싸우고 있잖아요. 열심히 싸우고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싸우고 있으니까 이분을 좀 부정선거와 싸움을 어? 조선 땅에 제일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현재. 그러니까 응원을 해줘야죠. 응원을 해주고 어? 힘이 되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장제원 박사의 용산 대첩에 우리가 좀 힘을 실어줘야 된다. 소속이 내가 어디든 간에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우리가 여기에 힘을 실어주고 어, 다 애국자들 아닙니까? 진정한 어? 부정선거 박살내보겠다는 게 어? 훌륭한 장수니까 우리가 지지를 해줘야 돼요. 내가 뭐 자유마을이든 어디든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광화문이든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우리가 힘을 실어주고 응원을 해주고 어, 집회에도 참석해주고 예, 총알도 좀 쏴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제원 박사가 또 힘을 얻어야 그 사람들이 지지를 해줘야 또 힘을 받아서 또, 그리고 장제원 박사는 아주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고 어? 영특한 사람이에요. 카리스마 있, 습니다. 그래서 어, 지지해줄 필요가 있다. 예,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용산 대첩에 우리가 좀 소속을 따지지 말고 열심히 좀 지지를 해줘야 되겠다. 앞으로. 그래서 힘을 좀 어? 파이팅 할 수 있게 우리가 좀 박수를 쳐줘야 되지 않겠냐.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어쨌든 어, 시월, 예, 양력 시월, 음력 구월은 어, 백호대살이 발동한 달이다. 백호대살이 발동하려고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 예, 이런 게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얼마나 큰 피가 나온 어, 솟구치는지 한번 지켜보고 어, 시월 삼일 날, 예, 시월 삼일 날은 광화문에 열심히 나가서 또 어, 윤 대통령을 또 응원해야 되니까 어, 몰수에 몰려 나가서 또 열심히 어, 윤 대통령을 응원하자. 예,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청림도사였습니다.